참으로 안타까운 사건이 또 발생했습니다. 의정부 아파트 화재 참사로 인해 피해자들의 명복을 빌며 부상당한 분들의 빠른 쾌유를 기원합니다. 지난해 경주 마리아나 리조트 붕괴 사고와 세월호 참사 등 많은 대형 사건을 겪으며 안전에 대한 요구가 그 어느 때보다 높은 이때 또 이런 참사가 발생한 점이 안타깝고 화가 납니다. 특히 초기 진화가 늦어지면서 피해가 커졌다는 문제 제기가 있는 만큼 해당 기관들의 대응이 제대로 이루어졌는지 화재 원인과 진화 과정에 대한 철저한 조사가 필요합니다. 또 정부는 사망자에 대한 장례 지원과 부상자 치료, 이재민에 대한 구호 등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당부드립니다. 특히 세월호 참사 이후 박근혜 정부가 국민 안전을 위한 A부터 Z까지 뜯어고치겠다, 최고 수준의 안전사회를 만들겠다고 출범시킨 국민안전처가 제대로 역할을 하고 있는지 의문입니다. 매번 제기되고 있는 대응조치의 문제점은 국민안전처의 역할을 무색케 하고 있습니다. 어쩔 수 없는 안전사고가 계속 발생하고 있다고 치부할 문제가 아닙니다. 재난안전 컨트롤타워라고 이름 붙인 국민안전처가 사고 예방과 만약의 사태에 대비한 재난관리 실태 점검, 사고 발생 시 긴급 진단과 신속한 대응 조치를 하고 있다고 평가하는 국민들이 있을지 의문스럽습니다. 안전사고는 계속 발생하고 있는데 보이지 않는 국민안전처, 그 역할에 대해 제대로 고민하고 제대로 시정돼야 할 것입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 김기춘 비서실장, 이제는 물러나야 할 때입니다. 할 말 없는데 왜 나가냐며 여야가 합의한 국회 운영위원회 출석을 거부하고 사표를 제출한 김영한 민정수석에 대해 사표가 수리됐다고 합니다. 그런데 사표가 수리된 면직일 뿐입니다. 정무직의 인사에 대해 파면이 없기 때문에 면직이라고 하지만 징계성 해임이 아닌 면직이라는 형식을 가져 김영한 수석을 질책하지 않는 모양새입니다. 똑같이 정무직인 윤진숙 해양수산부 장관에 대해서는 총리의 해임 건의에 따라 해임된 전례가 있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이 해임 건의를 했으면 해임이지 왜 면직인지 청와대는 답해야 합니다. 김영한 전 민정수석은 재임 7개월 동안 대면 보고를 제대로 한 적이 없다고 합니다. 또 정윤회 동양문건 사건 조사에서도 완전히 배제됐다며 김 전 수석이 문건 조사에서 배제된 상황을 사실대로 말할 수도 없고 그렇다고 거짓말을 할 수도 없어 결국 그만두기로 한 것 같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청와대 내부의 권력 다툼에 누군가가 희생된 것입니다. 항명사태의 권력 다툼까지 청와대는 이 질문에 답해야 합니다. 다시 한번 이번 사태에 대한 해결책을 말씀드립니다. 자리에 연연하지 않는다는 김기춘 비서실장이 모든 책임을 져야 합니다. 세월호 참사의 보고 책임을 두고 사의 표명을 했을 때 사고 뒷수습이 우선이라며 사의를 반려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청와대 내부에서부터 불거진 비선 실세 의혹에 대해서는 사의를 반려할 이유가 없습니다. 이번 사태의 총책임자는 김기춘 비서실장임을 자명합니다. 이제 그만둬야 할 때입니다. 청와대 인적쇄신 반드시 필요합니다. 특보단 신설이 해결책이라는 박근혜 대통령의 발언을 신뢰할 수 없습니다. 청와대 시스템 개선을 이루어 국민들께 신뢰받는 모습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끝내 손도 못 댄 실세 3인방 청와대 인적 쇄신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신년 기자회견에서 의혹받았다고 내칠 이유가 없다며 문고리 권력 3인방에 대해 방어막을 쳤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무엇이 문제인지 국민들이 뭘 원하고 있는지 전혀 고민하고 있지 않나 봅니다. 검찰에 의해 모두 거짓으로 밝혀지지 않았냐고 했는데 무엇이 거짓이고 무엇이 진실이라는 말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유진룡 전 문화체육관광부 장관이 발언한 박근혜 대통령의 수첩 인사, 이재만 비서관과 김종 차관의 인사 전횡 의혹, 이원창 저 코바코 사장이 말한 비선 실세의 사퇴 압력 발언에 대해 청와대는 그 어떤 답변도 없었습니다. 청와대는 툭하면 고소해왔지만 유진룡 전 장관도 이원창 전 사장도 고소 고발하지 않았습니다. 국민들은 박근혜 대통령이 손도 못 대는 실세 3인방 비서관의 사퇴를 당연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김기춘 비서실장의 사퇴와 문고리 3인방의 사퇴가 먼저입니다. 요원한 청와대 인적 쇄신, 국민들은 반드시 필요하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청와대 문건을 허위 문건이라고 했고 문건 유출은 공직자의 기강의 문제다라고 또 유체 이탈 화법을 쓰셨습니다. 그러면서 이번 사태에 대해서 유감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오늘 기자회견을 계기로 특검의 필요성은 다시 한번 여실히 드러났습니다. 무엇이 진실이고 허위인지, 그 책임은 누구에 있는지 특검만이 정답입니다. 개인 비리만이 특검의 대상이 아닙니다. 국민적 의혹이 있고 검찰의 수사 결과에 대해 국민들이 불신하고 있는데 특검 없이 문제 해결 방법이 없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은 비선 실세 국정농단 의혹과 청와대 내부의 권력 다툼에 대해 특검을 통해 사실관계 진실을 밝히겠다는 약속 국민 앞에 드립니다. 개헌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개헌에 대해서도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은 기자회견에서 개헌에 대해 국민적 공감대, 국민의 삶에 도움이 돼야 하는 것이 전제가 된다고 했는데 개헌이 국민적 공감대, 국민의 삶에 도움이 안 된다는 말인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모든 역량을 집중해야 하는데 개헌 논의를 시작하면 보지 않아도 자명하다며 사실상 개헌 논의를 전면 차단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개헌 논의의 가이드라인을 또 쳤습니다. 단정적으로 경제개혁의 개헌이 발목을 잡는다고 외쳤는데 경제혁신의 골든타임이 있듯이 개헌에도 골든타임이 있습니다. 경제를 발목 잡는 개헌이라는 논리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선거가 없는 해 정쟁에 휘둘리지 않고 개헌 논의를 할 수 있는 최적의 시기입니다. 개헌 논의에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박근혜 대통령과 새누리당은 개헌의 골든타임을 놓치지 말기를 바랍니다. 네, 이상입니다.